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온리원 자소서 CJENM 커머스 부분, 원래는 오쇼핑이었죠. 이 자소서 늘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이 굉장히 어려운 시즌이었어요. 근데 이유가 뭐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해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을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그런 거 제가 다 봐드릴 거고요. 제가 쓴 자소서만 봐도 와, 이게 자소서구나 라는 인사이트가 생길 거예요. 꼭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CJ ENM 어떤 기업일까요? 원래는 이제 CJ 오쇼핑이었죠, 이쪽은. 그리고 이제 CJ ENM과 통합한 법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오쇼핑, 여기는 패션 쪽으로 취업하고 싶은 친구들이 이제 많이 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 어떤 직무를 채용을 하는가? CJ ENM도 이제 굉장히 계속 많은 합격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어떤 직무로 이번에 진행이 되는가? 패션 MD, 일반 MD, 패션 쪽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기업이죠. 콘텐츠 제작 PD, 디지털 마케팅, UX, UI 디자인, 콘텐츠 디자인, SCM, 변호사 갑자기 뜬금없는데. <laughs> 자, 아무튼 자, 여러분이 이제 어쨌든 변호사 라이센스가 있으면 변호사 채용 공고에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면은 이제 다른 직무로 이제 나에게 맞는 직무, 아무래도 패션 MD나 일반 MD가 TO가 제일 많겠죠. 그쪽으로 지원하시면 확률이 더 높을 거고요. 자, 이번에 어떤 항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 CJ ENM 커머스 부분에 지원한 동기, 입사 포부를 작성하는 항목인데 1500자 내외예요. 굉장히 기네요. 지원 동기하고 입사 포부를 1500자 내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마 이번 분기에 여기밖에 없을 것 같은데 많이 써야 되겠죠. 아무래도 기업 얘기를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경우는 무엇인가, 대체 왜 이렇게 써야 되는가, 이런 경우는 보통은 그 기업에 대한 로열티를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랜드 로열티. CJ ENM에 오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부분을 좀 체계적으로 작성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지원 동기와 포부를 각각 소제목으로 구분하면 됩니다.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와 직무 지원 동기로 나뉘는데, 기업 지원 동기는 내가 왜 이 기업인지를 이 브랜드 로열티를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돼요. 보통은 사실 기업 지원 동기가 <laughs> 그렇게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짜임새 있게 쓰는 게 제일 중요해서 안에 내용을 장황하게 쓰는 거는 저는 별로 지양을 하는데, 이 글자 수면은 분명히 브랜드 로열티를 요구하는 게 맞으니까 많이 써야 되겠죠. 좀 이제 차별화되게 써야 되는데, 기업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방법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이거 보시면은 어쨌든 이 체계대로 분량만 늘리면 돼요. 제가 위에 영상에는 세 문장짜리 기업 지원 동기를 설명드렸지만 이 흐름을 따라가면서 분량을 늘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직무 지원 동기를 풀어내면 되는데, 직무 지원 동기는 여기 나와 있는 설명대로 왜 하필 이 직무를 온스타일에서 ENM 커머스 부분에서 수행하고 싶은지를 이 회사의 브랜드 로열티하고 엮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어떤 직무 지원 동기로 안 될 것 같다. 엮어서 넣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커지겠죠. 그럼 CJ ENM만의 어떤 로열티를 분명하게 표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입사 후 성장 포부는 구조가 명확합니다. 바로 두괄식으로 한 문장을 딱 던지는 거예요. CJ ENM 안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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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패션 MD가 되고 싶습니다. 이게 두괄식이겠죠. 명확하게 던지고, 그 다음에 직무 커리어 플랜을 자세하게 적어야 되겠죠. CJ ENM에 맞춰서 처음에 A라는 업무를 하다가 B라는 업무를 하는데 CJ ENM이 이런 상황이니까 특히 이런 C라는 업무를 하면서 정말 전문가가 되고 싶다, 이렇게 풀어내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항목, 지원 직무에 본인이 적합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이유를 구체적인 경험, 나만의 차별화 포인트, 그동안의 노력과 도전 측면에서 작성하는 건데, 여기 작은 넘버링 뭐 1, 2번은 뭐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1500자니까 두 가지를 작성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직무 역량, 이걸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스토리적인 항목을 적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일단은 인트로를 깔아야 돼요. 글자 수도 많으니까 지원 직무에 제가 적합한 이유는 뭐 직접적인 어떤 직무 경험을 통한 이런 이런 전문성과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역량입니다 하면은 직무 전문성 항목을 소제목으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소제목으로 또 구분해서 커뮤니케이션을 드러낼 수 있을 만한 스토리적인 항목을 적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직무 전문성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을 구분하는 방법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무 전문성 항목은 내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경험을 통해서 나의 전문성을 어필하는 건데, 직접적으로 관련된 경험이 뭐가 있을까요? 중고신입 인턴 같은 업무 경험이 있으면 제일 좋겠죠. 그게 없더라도 관련 프로젝트, 관련 대외활동, 뭐 관련 교육이나 아니면 협상력, 데이터 역량 이런 것들을 풀어내면 되고, 그리고 스토리텔링 항목은 스토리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뭐 커뮤니케이션 역량으로 했으면은 협업했던 경험, 아니면 뭐 열정을 선택했으면은 저희 꽃보다 취업 마스터 자소서 기준으로는 시련을 겪었던 경험 있죠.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 이런 거 풀어내면 되는데, 스토리텔링은 구조가 명확해요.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이 명확해야 뒤에 여러분들이 해결하려고 작성해 놓은 과정도 가치가 생깁니다. 그리고 문제점이 없으면 이 뒤를 읽어볼 만한 흡입력조차 안 생겨요. 그래서 문제점을 명확하게 흡입력 있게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를 정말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 이게 구체적이지 않으면은 꼭 보면 학생들이 문제까지 명확하게 해놓고서 해결 과정은 막 한 문장 두 문장 끝나보여요. 사실 채용 담당자는 이 해결 과정을 보려고 여러분들이 뭘 했는지 보려고 쓰라고 하는 거잖아요. 왜 상황만 설명하고 끝나는 거야? 쥐라기 공원을 봤는데 1시간 러닝타임에 50분 동안 공룡에 대한 설명과 위험성, 막 무서운 얘기만 하고서 공룡은 10분만 나와. 이거를 <laughs> 봐야 될 이유가 있나요? 스토리가 아니죠. 스토리텔링 하려면 왜 자꾸 해결 과정을 안 써요? 그래서 이걸 구체적으로 작성하시면 완벽한 스토리텔링이 완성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CJ 온스타일은 고객 중심의 차별화된 취향 쇼핑 플랫폼이에요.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와 관련해서 세부 관심 분야 및 차별화된 트렌드 캐치 능력, 학습 노하우를 작성하는 건데, 이것도 세부 관심 분야와 트렌드 캐치 능력을 소제목으로 구분하면 좋겠죠. 1500자니까 이것도 학생들이 학교 갈 때 잘 구분해서 작성하는 것 같은데, 세부 관심 분야는 다양한 측면에서 볼 수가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 보통 LF였나 갤러리아였나 아무튼 복종 이렇게 아예 예를 든 곳도 있거든요. 패션 기업 중에서. 그래서 복종으로 하는 것도 괜찮겠죠. 특히 남성복, 여성복 뭐 이런 것처럼 복종으로 할 수도 있고 또는 다른 포인트로 갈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세부 관심 분야를 적고서 그 이유가 뭔지, 그 이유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업무 경험과 맞물리면 더 좋겠죠. 하지만 업무 경험이 없더라도 다른 어떤 포인트들을 꼭 만들어 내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차별화된 트렌드 캐치 능력. 트렌드 캐치 능력은 여러분들만의 경험이 들어가야 돼요. 뭐 스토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소에 트렌드 catching을 할 때 어떻게 어떻게 일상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어쨌든 구조를 나누면 좋으니까 일상적일 때 이렇게 하고 있고, 특히 이런 이런 분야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
라는 식으로 명확하게 작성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CJENM 커머스 부문 채용 공고를 같이 봤는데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를 주는 그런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